예, 교재는 30페이지 펴놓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전날 주일날 나눴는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예비한 아주 위대한 인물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전과 이후를 구분하면 예수님 오시기 이전에 가장 예수님과 가까운 시기에 활동했던 하나님의 사람이 세례 요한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요. 백성들에게 나가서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 회개하라, 그리고 그를 맞이하라 하고 외쳤던, 어떻게 보면 예수님 이전의 마지막 선지자, 그리고 가장 신실한 지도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활동한 시기가 언제인가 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활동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 3절 말씀 보십시오. 자, 오늘 누가복음 3장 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아멘. 세례 요한의 한 일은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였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이걸 이제 세례 요한이 전한 겁니다. 그리고 8절 말씀에도 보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러니까 3절에는 회개하라, 8절에는 회개한 다음에 거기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라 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외친 말씀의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회개하라 하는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예수님을 맞이하려면 마음 중심을 비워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누군가를 만날 때 귀한 분을 만나면 그분을 모시면 그분이 앉을 자리를 미리 딱 정해놓고 그 자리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비워두고 앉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 예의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 사람들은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차 있고 하나님보다는 자기 생각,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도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을 기다리기보다는 자신의 입장을 늘 강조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있는 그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해야 예수님을 중심에 모실 마음의 공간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려면 그 천국의 복음이 마음속에 새겨지려면 마음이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야 된다. 마음의 청소가 바로 회개하는 것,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들어도 뭔가 내 생각에 지금 다른 게 가득 차 있거나 내 마음을 짓누르는 무거운 게 있으면 자꾸 그것이 마음에 생각이 나고 머릿속에 생각이 나면 말씀은 한 귀로 들어도 한 귀로 흘려버릴 수밖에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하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항상 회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항상 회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예배 드릴 때 여러분 각자가 참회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사죄의 선언을 하죠. 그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물론 예배 순서 중에 보면 대부분의 교회는 장로님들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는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회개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누군가의 입술을 통해서 회개 기도를 할 때 내가 간접적으로 동참하는 것보다는 내가 내 입술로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 앞에 직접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것이 더 예배학적으로 의미가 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회개의 고백, 참회의 고백을 하고 사죄의 선언을 목회자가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참 간단한 원리 같지만 중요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예배당에 왔다, 예배를 드렸다, 말씀을 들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말씀을 어떤 태도로 들었느냐, 예배를 어떤 태도로 어떤 자세로 드렸느냐가 중요합니다. 세례 요한이 얼마나 사실 하고 싶은 말이 많았을까요? 잘못을 지적하기 시작한다면 얼마나 많은 잘못을 지적하고 얼마나 많은 요구 조건을 말할 수 있었을 텐데도 딱 한 가지, 회개하라, 마음 중심을 비워라. 그래야 예수님의 복음이 마음 중심에 자리 잡힐 수 있다. 제일 좋은 예가 예를 들면 예수님 만났던 사마리아 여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 물 길으러 왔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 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문답하다가 요한복음 4장 16절에 보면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이르되 저는 제 남편이 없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 남편을 불러오라 하고 말씀하신 이유는 제가 강해할 때 말씀드린 대로 그 여인은 지금 예수님을 만나서 대화를 하고 있긴 하지만 마음속에 숱한 남성들에게 버림받았던 남성들에 대한 울분, 섭섭함, 괴로움, 그 다음에 모든 아낙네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외로움과 처절한 괴로움, 온갖 한과 서름과 원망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복음의 생수를 그 여인에게 주고 싶었지만 그 여인의 마음 중심에는 딱 꽈리를 틀듯이 남성에 대한 한과 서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원망이 가득 차 있어서 너 남편을 불러오라 하는 말은 너의 마음 중심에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라. 너는 내 입술로는 나를 받아들이겠다고 하지만 마음 중심에 아직까지 다른 것이 가득 차 있다. 그것을 내려놓아라. 그게 남편을 불러오라는 말씀의 뜻이었지요. 여러분, 예배당에 나오실 때, 댁에서 말씀을 읽으실 때, 기도하실 때마다 꼭 오늘 본문 기억하고 맨 먼저 하나님, 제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세상적인 생각 다 내려놓고 마음 중심을 자리 잡고 있는 것 다 용서받고 온전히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채우는 그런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본분을 세례요한이 참 잘했습니다. 아까 8절 말씀도 그렇게 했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10절에 묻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니까 12절에 세례를 베풉니다. 모두가 세례를 받게 됩니다. 자, 15절 말씀 보십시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혹 그리스도이신가 심중에 생각하다. 너무 하나님 말씀을 당당하게 잘 전하니까 오실 구원자가 세례 요한 아닐까, 그 정도로 세례 요한이 존경받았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반응을 보십시오. 16절. 자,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세례요한 참 훌륭하지요. 16절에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오시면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 표현이 참 멋진 표현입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혹은 나도 세례를 주지만 그분도 세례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같은 급으로 비교하는 게 아닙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를 한껏 낮추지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실 것이다. 아니, 세례 요한이 메시아 아닌가? 그렇게까지 세례 요한을 우러러보는 사람들 앞에서 나보다 능력이 많은 분이 오실 것이다. 그리고 더 과장된 표현으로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신발끈을 풀려면 무릎을 꿇어야 되죠, 그 사람 앞에.
그리고 발이라는 건 그 사람 몸에서 제일 지저분한 부분 아닙니까? 제일 지저분한 그 발을 보호하는 신발끈을 내가 푼다는 건 내가 고개를 숙이고 무릎을 숙인다. 나는 그분에 대해서는 도저히 비교할 바가 없이 나는 부족한 사람이고 그분은 위대한 분이다. 그러니까 이 말을 하는 순간 모든 사람들의 관심은 이제 세례 요한에게서 떠나는 겁니다. 도대체 누구길래 세례 요한 같이 위대한 이가 저런 말을 하는가? 모든 관심을 예수님께로 다 돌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주일 설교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여자의 몸에서 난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는 그 예수님의 칭찬이 바로 오늘 이 본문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자신의 사명을 철저하게 깨닫고 끝까지 변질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본분을 정확히 알고 사역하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본분을 정확히 알고 사역하게 하소서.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변질되지 않는 삶, 그죠? 항상 겸손함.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죠. 겸손한 열심, 겸손한 열심. 이걸 위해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열심히 하십시오. 임마누엘 찬양대 새벽마다 찬양하듯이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셔서 열심히 하십시오. 그런데 겸손하게 하십시오. 세례요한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사도 바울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조금 뭐가 잘 된다고 해서 사람들이 나를 주목한다고 해서 참 변질되고, 아유 저분이 저렇게 될지 몰랐다, 아 어쩌면 저렇게 사람이 나쁘게 변하나, 이런 말 들으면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제가 모시던 목사님이 <clears throat> 늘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랬죠. 우리끼리 교역자 회의하면 항상 아침에 이제 성경 구절 하나 읽고 찬송하고 오늘 주간 이렇게 뭐 있을 일 쭉 이야기하고 한 15분쯤 지납니다. 그럼 그 목사님은 항상 커피를 탑니다. 커피 다 타서 이제 이야기하고 직원들 다 내보내고 이제 목사님들끼리 이렇게 쭉 앉아서 오늘 일과 이야기하고 요즘 교회 이야기하고 뭐 이제 아유 목사님 뭐 예를 들어 A 부목사님 수요일 설교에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이제 부목사님들끼리 막 이야기하고 그러면 이제 막 서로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 목사님이 다 듣고 그래 잘했다. 그거 참 수고 많이 했네. 전도 잘했네. 교구 잘 돌봐서 고맙네. 다 하고는 맨 마지막에 다 항상 하시는 말씀이, 그런데 건방 떨지 마라. 항상 건방 떨지 마라. 이게 아주 고상한 표현은 아닌데 저는 그분 생각하면 그 표현, 야 건방 떨지 마라. 설교했는데 교인들이 은혜 받았다고 막 손 덥석덥석 잡는다고 건방 떨지 마라. 교구 바꾸는데 목사님이 교구할 때가 제일 잘 됐습니다. 그 말 듣고 건방 떨지 마라. 누가 이런다 저런다 칭찬한다고 건방 떨지 마라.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편하니까 그렇게 가볍게 말씀하신 거지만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안다고, <laughs> 그죠? 조금 더 경험이 많아졌다고, 이런저런 좀 더 내가 이제 권사가 됐다고, 안수집사가 됐다고, 장로가 됐다고, 목사 연차가 높아진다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목에 힘이 들어가고, 야, 금방 떨지 마라. 하나님 보시기에 다 우리는 하루살이 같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세례요한은 정말 훌륭합니다. 나는 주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고백이 평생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우리 오늘 21절 22절 보겠습니다. 20절까지 읽으셨는데 세례요한 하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21절 22절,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 다른 본문에 보면 모든 의를 이루시기에 합당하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세례는 죄를 씻는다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왜 세례를 받으셔야 했나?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21절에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을까? 여러분, 이게 참 예수님의 훌륭한 모범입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로 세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정말로 영적으로 생각하면 죄가 없으신 분이라 세례를 안 받으셔도 되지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세례 요한, 세례 요한에게 주신 일은 세례를 주는 일, 그 세례 요한의 영적인 권위를 인정한다 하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두 관계가 참 멋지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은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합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이 죄가 없으신 분이지만 이 세례 요한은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서 세례를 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걸 인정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으신 분이 세례를 받는 겁니다. 세례 요한도 훌륭하고 예수님도 훌륭하고, 세례 요한은 나는 쇠하겠다고 하고 예수님은 가장 훌륭한 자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참 어떻게 보면 이게 예수님이 물론 훌륭하신 분이지만 멋진 섬김의 모습 아닙니까? 그 세례 요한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 이것이 참 필요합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은 늘 순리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늘 순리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소서.
세례 요한의 권위를 딱 인정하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 하나님이 보낸 그 권위에 순종하는 모습, 이게 참 자연스럽습니다. 안 받으셔도 되지만 받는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 겸손하게 하나님 주신 직분에 순종하는 모습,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주의 사자에게 순종하는 모습, 이것이 세례 요한의 훌륭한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지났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앞으로 31일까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으로 여기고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이 무엇인가, 올 한 해 잘 돌아보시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 겸손한 열심으로 주님 맡겨주신 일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항상 모든 일을 순리대로 하나님 주신 권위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해서 이 연말 잘 보내고 또 새해 두 달간 있는 느헤미야 기도회를 위해서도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하셔서 하나님께서 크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복된 삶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회개하는 삶을 살며 겸손하게 열심히 주신 사역 잘 감당케 하시고 순리대로 하나님의 뜻에 봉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말연초 교회가 계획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온 교회가 더 든든히 서가는 계기가 되게 하시며, 특별히 느헤미야 특별 새벽기도회 가운데 함께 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종에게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지혜와 성령에 충만케 하시며 모든 준비가 잘 되도록 주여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